사회 생일을 맞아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.
다다이마 한국.
아니, 너무 빨리 오시는 거 아니에요?
사실 한국 사람이에요.
아니에요?
이쪽이 더 고향이에요.
오.
울완리예요?
모래가 다 튀어요. 모래가 지금 바람에. <laughs> 오, 지금 어떻게 뛰는 거예요, 그거?
<laughs> 아니, 한국 너무 시원해. 이 소리 들리나요?
이야.
이 소리 들려요? 아, 나 지금 한국 도착해서 1시간도 안 됐거든요?
네.
갑자기 힐링을 막 와서 지금 좀 고보레 같아요.
지금 일본은 태풍이어가지고 사실상 태풍을 뚫고 왔는데,
맞아요. 이 양산도 울산도 쓰고 있었는데 이제 양산으로 쓸 수 있다?
<laughs> 양산이 우산이 되는 기적.
와, 이거 <laughs> 너무 좋다.
너무 좋아. 유튜브 홍보 중이신 것 같은데요?
저 사인 쓰고 있어요. 종아리? 뭐지 여기?
을왕리.
<laughs> 이름 종아리.
종알리는 뭐예요? 종아리?
사인 해놓을게요, 여러분.
구독, 좋아요,
알람 설정까지.
알람 설정까지.
<laughs> 아, 귀여워.
<laughs>
할머니랑 할아버지 같이 짐 들고 있어.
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우시다.
가운데 가서 이렇게 하고.
아, 들어드리고 싶어?
응. 눈치 싸움 중.
뭐랑 눈치 싸움을 하는 거야?
뭘.
저기까진 가야지.
오, 야바이. 오요로로로로로. 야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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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이.
아니, 왜 그러세요?
저기요. 왜 이런 거 여기에다가 버리세요? 어?
저는 버린 적이 없는데요? 뭐 드신 거 아니죠?
하나 남지 않을까 봤는데 없었네요.
오늘따라 잘 나오시는데요? 혹시 뭐 일본에서 다이어트라도 하셨나 봐요?
여러분, 비밀을 하나 알려드릴까요? 여기 하지가 핑 없으면 흥 하면 팍 돼요. <laughs>
그러면 자, 멀리서 찍어달라네.
토크대 찍어줘. <laughs>
다시 쳐봐. 춤추는 이제는 춤까지 추는 사이.
여러분 이거 아세요?
지금 무슨 그 치어리더 분이 추시는 춤을 뭐 쇼츠 찍고 싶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<laughs>
삐끼삐끼였나?
맞아. 죄송한데 저는 먼지예요.
저기 추고 있는 거랍니다. 다음에 쇼츠 기대할게요. 춤추는 쇼츠.
네.
네, 열심히 연습해 주세요.
여러분 많이 봐주시면은 댄스 쇼츠 많이 찍은 거 약속할게요. <laughs>
자, 약속하셨습니다. 제가 볼 때 안 될 것 같네요, 저희는.
오빠도 못하면서. 고고고!
오늘은 어떤 걸 먹방을 해볼 거냐면 꼬막 비빔밥, <laughs> 을왕 리뷰, 그리고 막국수까지 먹방 해보겠습니다.
근데 いただきます.
사에가 너무 빵을 좋아해가지고. 이야.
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나씩?
다 골라.
이거 뭐 먹을까?
사에가 무슨 빵을 왕 해보고 싶다는데 빵을 왕 한다는 게 뭔지 저는 모르겠어요.
여러분, 여러분, 여기는 빵 왕 하는 거가 유명한 곳이에요. 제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카페가 시끄러워서 사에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들리시겠죠?
시작하겠습니다. 와, 이상입니다.
좀 더 크게 해봐. 더.
와, 이상입니다.
열심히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고쇼크 먹어야 돼.
사에 볼따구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기대해주세요.
고쇼크. 볼딱?
볼따구 호빼.
帰るときはアンパンマンですからね。
호빵맨이 돼서 돌아간다네요.
맛있겠다. 빨리 먹자.
빨리빨리 먹어. 저희가 지금 그 빵 먹다가 제가 사에한테 좀 침을 튀겨가지고 <laughs> 사에랑 그 요즘 일본에서 유행하는 개구리화 현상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한번 설명해 주지.
개구. 여자 식전이 많은데 남자친구 이렇게 행동하면 뭔가 좀 떨어진다.
응.
그런 모습이 보니까 난 이제 정이 없어져서 이제 헤어지기까지 가는 그런 행동?
맞아. 내가 그 일본 친구들한테 들었을 때는 그런 거 있었어.
응, 응.
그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이 좋아하는 남자가 나를 갑자기 좋아한다고 말했더니 얘가 싫어졌다. 난 이해가 안 돼서.
나도 이해가 안 돼. 하나 유명한 게 푸드코트 같은 곳에서 같이 식사하러 갔는데 남자가 음식을 가져오는 그 모습에다가 가열가게 한다거나 식당에서 사장님 하잖아. 그때 사장님 기숙하나에 대해 술을 해버렸을 때 여자가 봤을 때 아, 이 사람 사장님에도 부를 수 없나 그런 느낌으로 좀 떨어진대.
오, 근데,
아니 근데 나는 진짜 그게 <laughs> 카엘가겐쇼는 진짜 이해 못해.
아, 저기 이해 안 돼? 그 일본인들 사이에서 요즘 유행하잖아.
어, 모르겠어. 그 나라면은 사장님 불러서 술을 하면 내가 더 큰 목소리로 사장님 할 건데自分が 안 하고 그냥 그 남자 모습이만 보고 하, 좀 떨어지네 하는 거는 그리고 푸드코트에서 식사를 이렇게 가져온 모습이 싫어라는 거는 아, 그런 의미야?
푸드코트 같이 가면 안 된다는 거.
저도 더 마신이 그렇게 말한 거야?
그걸 돌려서 나는 푸드코트 같은 데 데려가지 마라 이런 거야.
아, 아, 그런 거야? 그럼 그렇게 말하지. 뭐 가져가는 모습이 나쁘게.
그러게 결국 푸드코트 가서 먹게 되면은 결국 들고 와야 되잖아.
응. 그니까 기다려야 돼?
그럼 어떡해?
이렇게 아, 저기 나왔네.
그니까 한국에서도 그 갑자기 연인한테 정이 뚝 떨어진 포인트 당장 기억나는 건 없는데 하나 있어. 그 이야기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하나노 케가 나와 있는 거를 봤을 때 <laughs> 정이 떨어져.
어느? 응. 응. 아, 그거는 일본 거보다는 이해가 될 것 같지 않아? 일본 거는 말이 안 되잖아, 솔직히.
아, 말이 안 되는데. 아,
근데 <laughs> 이거 말해도 되나?
어,
우리는 오빠가 겉돌에 나왔을 때는 내가 코에다가 손 두고
맞아요. 제가 가끔 코털이 나오면은 사에가 <laughs> 손가락을 집어넣어서
가만히 있다가 잠깐만. 에이.
뽑거나 코에다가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코털을 넣어버려요.
맞아요.
진짜 갑자기 쑥 들어와가지고.
그거는 넣어줄 때는 착한 사에야.
어,
오빠가 미울 때는 해버려.
어, 근데 정뚝떨 안 해줘서 고맙네.
<laughs> 나도 카에르카 안 해줘서 고마워.
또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 춤추면서 쇼핑 중이에요, 지금. 그 잘못하면 욕됩니다. 잘못하면 마루구치 돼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가위가위보.